6강의 3번 지문 페이지 68 보겠습니다. Unlike 뭐와는 다르게 Europe's national and partisan press. 자, partisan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요거 발표자들이 찾아주세요. 어쨌든 뭐 국가적인 어떤 프레스, 요거는 이제 프레스 언론, 출판 언론사께 언론사, 예, 국가 언론사와는 다르게 유럽과는 다르게 이제 미국 얘기네요. US Daily Newspapers, 미국의 일간지 얘기입니다는 compete 경쟁합니다. Predominantly at the city level. 뭐 요거는 뭐 주로 할까요? 주로 predominant. 요거 이제 뜻을 그냥 어원이랑 그다음에 바꿔 쓸 수 있는 말 몇 개 좀 찾아주면 좋겠습니다. 근데 도시 레벨에서 싸운다. 그러면 유럽 신문들은 뭐 국가 레벨에서 싸우고 미국 신문들은 도시 레벨에서 싸운다. 뭐 그런 얘기인가요? The circulation range, circulation range요. 순환 범위, 순환되는 영역. 네, 요게 용어인지 한번 좀 찾아봐 주세요. 또 이게 for daily newspaper. 그러니까 그 newspaper가 퍼지는 그 범위를 이렇게 이제 부르는 것 같은데 공식적인 용어인지 한번 찾아봐 달란 말이고요. 어쨌든 신문 그 일간지가 퍼지는 범위는 was primarily bounded, 이렇게 제한된다라는 뜻이겠죠. bounded. 제한된다를 대체할 수 있는 표현 좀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By its distance from other cities. 다른 도시와의 거리로부터 이제 bounded 된다. 그리고 by its time of publication. 뭐 시간에 의해서도 결정되기도 한다 라고 하네요. 도시와의 거리에 의해서 결정되고 시간. 네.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겠죠. Streetcars. Streetcars. 이게 길차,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것도 좀 찾아주시고요. At the end of 19th century, 자, 19세기에 있었던 뭐 그런 길차라는 게 있고, and 그리고 motor trucks, 이건 뭐 트럭을 그냥 motor trucks로 하는 거겠죠? 근데 20, 그래서 20세기 이거죠. 20세기에 이런 것들이 permitted timely delivery, 아주 제 시간에 어떤 배달을 가능하게 했다라는 거죠. Of newspapers의 over large region. 아, 그러니까 그 이전보다 이런 이제 교통수단 발달하면서 범위가 더 커졌다는데 아까 전에 2번 문장에서 여기 이제 도시와의 뭐 거리 문제 했던 건 요건 것 같고 그럼 이제 시간 얘기하겠죠. Different papers competing in the same towns. 같은 도시에서 이제 경쟁하는 신문도 있을 거 아닙니까? 걔들은 chose 뭘 하기로 결정했냐면 to limit 제한하거나 or spread 아니면 넓히는 거예요. 아, spread out their physical distribution. 그들의 물리적인 배포를 그러니까 더 많이 뿌린다. 물리적인 신문이니까 뭐 물리적인 배포를 더 이제 줄이거나 아니면 늘렸다는 거죠. And 그리고 editorial coverage, 그리고 편집의 범위를 뭐 우리 도시 얘기만 하다가 뭐 그죠? 대구만 하다가 대구 경북도 하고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죠? To different radial distances. Radial이란 어려운 말 나왔네요. 자, radial 몰라도 될 것 같아요. Different distance만 해도 될 거고 요거 무슨 말인지 찾아주시고요. 다른 거리에서 from the central city, 도시 중앙에서 다른 거리. 그러니까 요 부분은 쌤이 지금 정확한 해석이 안 된 것 같은데 요 부분이 무슨 말인지 좀 구체적으로 얘까지 들어주면 더 좋겠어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Morning newspaper, 이제 조간 신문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Printing during the night. 이제 조간 신문, 아침에 나가는 신문은 이제 밤에 인쇄됐거든요. 옛날에 그랬어요. 자, of course, 물론 able to distribute over wider range. 그렇죠. 더 멀리 나갈 수 있죠. 새벽에 차를 트럭을 출발시켜 가지고 멀리 뻗어 나갈 수 있죠. Than 뭐보다는 afternoon papers. 자, 오후에 나오는 신문이 있었거든요. 오후에 나오는 신문을 멀리 배달하면 못 팔겠죠. 너무 밤이 돼 버리니까. By and large, 뭐 대체적으로죠. 요거 바꿔 쓸 수 있는 말 좀 찾아주시고요. However, 하지만 the geographical area, 자, 지리적 범위입니다. Within which, 그 안에서. 와우. 자, 전치사 관계대명사가 여기 또 나오고 지금 굉장히 복잡한 문장이네요. 요거는 쌤 읽기만 할게요. 해석은 발표자들이 하겠습니다. 자, geographical areas인데 그 지리적 영역인데 within which, 그 안에서 happenings were regularly reported as local news. 그래놓고 coincided with the area from which the newspaper drew the bulk of its readers 라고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쌤 해석 안 할게요. 발표자들이 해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지요. 네, 그래서 제목이나 요약 해주시면 좋겠습니다.